자, 예수 믿는데 일이 안 되고 예수 안 믿는데 일이 잘 되죠.
예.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네.
어, 예수 안 믿으니까 일이라도 잘 돼야 안 되겠어요?
그러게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 안 믿으니까 하나님 그 복 주신다고요.
예.
그걸 일반 은총이라고 그래요.
예, 일반 은총까지는 느낌은 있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그걸 축복해 주면 돼요.
음,
근데 그러다가 또 그 일, 일반 은총이 계속 가지 않고 하다가 이제 일이 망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 망하면 더 좋아.
음, 음,
부르잖아요, 주님이. 그러니까 버릴 게 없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잘 돼도 하나님 주시는 복이고, 안 되면 주님이 부르니까 더 좋고. 그렇잖아요?
네.
음. 그렇게, 예, 말씀을 전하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그러면 예수 안 믿는데 돈도 잘 벌고 자식도 잘 되고 다 잘 돼.
음.
근데 그 만족이 돼요? 만족은 안 돼요.
예.
그래서 뭘 이야기하냐면 복음이 필요해요.
음.
세상에서 그 성경 보면 다 나와요. 성경 보면요, 시편도 그렇고 욥기도 그렇고 예수 안 믿는데 죽을 때까지 너무 편안하게 다 죽어. 그런 악인도 많다니까요.
예.
근데 허무하다니까. 그래서 양쪽 다 전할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은 공허해요, 그들이. 그들이 마음은 공허하고 허전하고, 이제 저는 이제 그럴 때는 그래도 네 마음 편한 건 없잖아.
음, 음, 음,
어디든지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지 않겠냐.
음, 음, 음. 예, 예, 예,
네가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지 않겠냐. 그건 하나님 안에서 창조주 안에서만 해결이 되는 길밖에 없다.
예. 그렇죠.
이제 그거밖에, 이게 제가 구체적으로 그게 제가 이해가 안 가나니까 그들에게 정확하게 복음이 안 전해지더라고요.
음. 그렇죠.
잘 사는
안
그렇죠.
사람들인데는.
추워요?
근데 이제 어려운 분들은, 힘든 분들은 가정에 문제가 있고
음, 음,
조금 땡기, 땡기셔야 돼.
이러면은 복음을 전하면은
음, 음,
조금 땡기세요.
정말 기적적으로, 저는 금방금 해결이 안 되는데 저희한테
어, 조금
음,
복음 들은 가정은
땡겨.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정말 회복이 되거든요.
그렇죠.
땡기자고. 나만 제 이게 의자 땡기자고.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잘 될 수는 있죠.
자리를 좁히자고.
근데 문제는요, 그 사람이 부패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단이 다스리는 세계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부패해요.
음, 음, 맞네.
부패하고 잘 된 것이 독이 되어 돌아오기도 해요.
음,
예를 들면은 내가 뭐, 뭐 가난할 때는 유혹이 적은데요. 돈이 많고 성공하면 유혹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면 문제들이 많이 생긴다고요. 남자도, 남자는 바람 피우기도 하고, 응? 또 애들은 고생을 모르고 자라가지고 또 교만해지기도 하고, 또 관계가 그 부족함이 없다 보면은 가족끼리도 서로 필요성을 못 느껴요. 우리 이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나오죠. 그 대기업 그 가정 보면은, 어, 서로가 서로의 존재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예. 그러면 관계, 관계가 안 좋아진다고요, 관계가. 그래서 그 관계에 대한 욕구를 뭐로 다 푸냐면은 돈이나 이런 권력으로 다 풀거든요. 그럼 결국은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 못 되고, 그 다음에 진짜 복음을 전하려면은, 어, 사도 바울처럼 돼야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재판을 받을 때, 어, 내가 착고에 처인 것 외에는 다 나처럼 되기 원한다. 그 말은 뭐겠냐, 뭐냐면은 내 자아의 생명으로 사는 것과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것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행복의 질이 달라요, 질. 예. 그러니까 그, 그게 있어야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겠어요? 음.
근데 저는 목사님 그런 생각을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여러 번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교회에 다니지만 이제 우리가 이걸 못 누렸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우리는 그래도 조금 이제 알아서 이제 그나마 조금 자유함을 좀 누리고 있고, 근데 여전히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율법적으로 굉장히 이제 눌려서 살거든요.
음. 예. 음. 예.
근데 그렇게 되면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율법으로 세상법이 있는 데다 대고 교회 들어가서 율법으로 더 눌린 거예요.
음. 음.
이제 내 자신을 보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이제 교회에 다니다가 그냥 간다든지 지금 교회에 그대로 있다 하면은 세상 사람보다 이게 더 불쌍한 사람이 아닌가.
음. 음, 음. 음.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를 갔는데 사실은 예수를 제대로 믿지도 못하고 더 눌리기만 하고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더 불쌍하죠. 예, 세상 사람들은 율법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잖아요.
자유로워요. 예.
아주 자유해요. 근데 교회에 온 사람들은 그 율법에 매여가지고 더 고생하는 게 더 많죠. 예. 그래서, 어,
저는 더 우울하더라고요. 교회 가서 오히려 율법에 매이니까 더 눌리고 살지도 못하면서 맨날 막 자책하고.
어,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셔야 돼요. 그래야, 어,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중요한 거죠.
음.